해남 옥천면입니다. 예. 이세키 육일삼오입니다. 육일삼오. 이 얀마 그 사칠삼 달고 있는데 오셔서 예, 보시고, 아, 꼭 장착을 해달라 하셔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야마를 다 내야 되겠다.
아따, 금진상 거시기같이. 아, 이거 녹음된 또 말 안 해갖구나.
요거 한 일 년만 더 쓰면 어지간히 다 반죽 먹어버리면 아무 작용을 못 해줘요. <laughs> 그래, 예. 잘라내. 여기서 막힌단 말입니다. 여기 막히는 게 아니고. 건물이 확 들어가잖아요. 이게 확 뒤집어주는 역할인데 그냥 막, 그냥 확 막히더라고. 이게 뭉퉁이를 만큼 막 확 치가지고.
예. 예. 예.
이야, 누구세요? 재미들이 와서
예, 야마를 내가 구멍을 맡아가 갈라지는 거야.
꼭 이게 지금 처음에 딱 달면은 한 천마지 비면 조용하게 잘 가는데 조금 흙 엎어졌는 흙 들어가는 게 들어가면 조금 뭐랄까 묵직한 느낌이 또 듭니다. 전에처럼. 아, 요때 갈으셔야죠. 아주 안 먹을 때 갈면은 너무 늦잖아요. 그죠?
천 마리 더 빌죠, 일 년이면.
그래, 일 년에 한 번씩 교환해주면 좋아요. 예.
일 년이면 천 마리 더 가죠.
아, 그러면,
보리까지 하면 천오백 마리 정도.
아, 그러면 한번 갈아 주셔야 됩니다.
천오백 마리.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돼요.
카메라 다
앞에 원터치도 하나 해주고, 이걸 로타리 백밖에 안 받고 대신에 그 대신 그하고만 그거 예, 뭐라냐면, 로타리를 팔아야 돈이 된다고요.
내 돈이 낫잖아.
응? 로타리를 팔아서 돈이 된디, 삼촌한테 로타리를 칠백에다 원터치가 칠백오십을 받아야 된디, 사백오십밖에 안 받는다고.
예. 요거는 이세키 거고요. 요거는 국제 거하고 얀마 거하고 길이가 틀려요. 그만큼 저 통이 기름이 굵다는, 구멍이 크다는 뜻이거든요. 요거 차이가 있어요. 예, 이 새끼가 구멍이 큽니다.
아무 가구가 더 걸린다는 소리인데, 그거가.
그 대신 이렇게 짧게, 요들이 얘는 요거 짧게 만들어 놨어요. 예. 뭐라 뭐라 해도 잘 먹어요. 아니, 예.
고사 쓰다가 이거 써보더라. 일이 아니야.
아니, 뭐, 사람 만지고 이거 자동 넣어놓으면 앞에 뭐, 양하고 이게 다 들어오는 설정도 하고 속도도 틀리고.
처리통에서
예, 이거는 말할 것도 없어요, 이거 진짜. 이제 서로 번갈아, 번갈아 가면 이제 종기게 만들어야 그러지 뭐.
아무리 좋아도 이 사람이 어떻게 친하에 따라서 되어지니까
망이 좀.
나고, 아, 야, 야, 외다방에 안 올라가.
어, 어? 어, 어,
가다가, 야, 십만 원, 십만 원씩 모아놨고.
칼 안 보이 저기. 예, 어, 뭐.
네, 이쁘구만.
이게 너무 길게 나오면은 이 프레임에 때려가지고 받칩니다.
내려.
예. 딱 요 십오 밀리미터, 십육 밀리미터 이상 안 나옵니다. 그렇게 낫도 우리 얇아야 잘 들잖아요. 이거 두 개, 이걸 또 아깝다고 그냥 놔두고 하면 뭉퉁하게 들어서 안 먹어요. <laughs> 잘 먹습니다. 막. 나오는 게 아주 잔잔하게 여러 딱 잘라가지고 싹 내품어 버려요. 그리고 망이 저하고 이거보다 커요, 이게요.
더 크네. 그러니까 나도 길어.
길이가 더 길잖아요.
응, 길어.
예. 그게 이유가 있는 게, 저는 건물을 안으로 기득하게 만들어 놨는데, 저는 바깥에까지 이빨 빠져들은 거 만들었어요. 저 구멍이 한 개 반 정도 더 높습니다. 예, 망이.
요, 요, 많이 더 짱짱하고.
예, 그럼, 그 생각을 많이 했는 거죠, 제가 이제.
아, 나락 더 나오게 생겼어요. 안 그래도.
아, 뭐, 금진이, 아이, 뭐, 이제 기계가 이래갖고 날, 날,
가을, 가을 끝나갖고 나락 더 나오면 형님, 찾아갈 수가 없다.
술 사셔야 되지, 밥 사고 다 하셔야지.
날, 날려버리겠는데.
어떻게, 어떻게 더 나오지 않고, 어떻게 더 나오지.
<laughs>
아니, 내가 본게, 아니, 딱 더 나오게 생겼어.
네? 지금 비라고 다시 비해.
예. <laughs>
술 한잔 샀어요, 돈 안 먹었다.
정령이 이러면 전화도 안 해보고 보셔야 저, 서, 서 가격 일 등 먹었다는 게 내가 그거 갖고 뭐 한다는 게는 일 갖고.
이거 사진 찍어라. 예, 그 칼입니다. 바로 칼. 보통 칼의 힘이 아닙니까? 칼의 힘.
나를 그만 붙잖아. 한잔 살 수가 없다. 형님, 아까 계산해본 게 칠십 가만요. 칠십 가만이 한 가마씩 되면 육만 원씩 계산하면 돈이 사백이십만 원이거든.
야, 너는 짱짱하니 뭐가 사실 새가 뭐다고 막 이 새끼 새끼 먹는 거니.
요건 잘라두십시오. 예, 이거 빼내고 이거 집어넣으면 맞기는 맞는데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길까봐 생기는 일 없더라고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뭐 철근이 들어가 통발이 들어가든지 깡통이 들어가도 이빨이 좀 망가져요.
나는 뭐죠?
그냥 쓰셔도 저 칼이 또 잘라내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서로서로 예, 조심하세요.
아, 이쪽에 또 칼날이 두 개구만.
어, 아니, 돈 나랑 어차피 필요 없어요. 고무값도 비싼 게
아,
아이, 아이, 그래.
나랑 뭐죠?
이거, 이거 일본 거라서 비쌉니다.
아니, 사람은 고무값 고무값이요.
예, 좋습니다. 요거만 딱 빡빡한
그보다 더 트랙터 자네 그보다 트랙터 쓸 때가 이거 에어컨이나 이거 한마가
아, 나락이.
나랑 한 가마니까 그런 것이요.
아, 아, 아,
한마
아, 까마고. 오히려 아까 이 사장님 거보다 이게 더 빠릅니다. 잘 안 빠져서 그래.
아, 형님 콤바인하고 내 콤바인하고 안 바꿔.
요게 잘 막힌다고, 막힌다고 이제 자꾸 자주 빼라고.
내가 이 새끼하고 바꾸겠어.
요거 보도 생각보면 또 빠질 겁니다, 망이. 칼을 안 부딪히고 돌리가지고. 또, 저, 저 사장님 거는 또 통째로 빼가지고 청소하게끔 돼 있고.
예, 맞아요. 통통.
예.
이거 안 끌려고 한 번도 안 걸리죠.
예, 예.
금지전.
예.
내가, 내가 고추보다 얀마여.
<laughs>
야, 나는 이 씨발 내 건, 내 건 국산이냐?
얀마, 얀마. 곧 죽어도, 곧 죽어도 얀마여, 얀마.
자, 아까 그 해남 옥천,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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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건 옥천면이네.
같이
아, 옥천 농협의 산상 지점으로 나오네, 여기가.
지점 산다.
아, 해남군, 아까, 그거는, 음, 옥천면, 면, 무슨, 무슨 면, 무슨 이지?
옥천면 산상 지점.
아, 여기가 옥천면 삼상 지점 농협, 농계 수리센터 왔습니다. 아, 우리는 내가 지금 알기로는 면이 삼삼면인 줄 알고.
면이, 면이 합쳐, 지금만 따라 똑같죠.
아, 아.
어, 형이 체력이 안 되는
가끔이 남잖아. 얼마 좋겠냐.
내가 이렇게 구멍 다니는데 어, 살짝 가져갔잖아. 그냥 구멍 한 것도 없고 얘가 그냥 구멍 안 갈고 타고 넘어버려. 그냥. 다 걸려서 어, 이렇게, 이렇게 막 넘어갈게는 한 바퀴 더 이렇게 안 부드럽게 넘어간 거예요. 이 이게 설명이 안 맺히고 이 야, 이 친구도 동양처럼 잘 먹었더라고. 팔십팔 일이. 이거 하고 신호도 합쳤어. 어, 약간 넘어버려. 살짝 바꿔버려. 너무 더 비싼 근데. 그러면 이렇게 절대 안 바뀌고 자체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동양, 동양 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여기 철만 바꿔.
구멍을, 구멍을 붙일 거요?
내, 음, 이걸 바뀔 때 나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놈으로 바꿔버려.
이렇게 다시 이제, 아, 어, 이래가지고. 그 저렴도, 저렴 살려서
밖에도 가고, 그거 다
아, 그거다고 저렴 막는다고?
이제, 요게 이 번 처리통이 있는 회사는, 어, 국제는 얀마를 끈을 닦고, 동양은 이세키를 닦기 때문에 이 스크루가 필요하거든요. 다. 근데 구보다는, 대동은 구보다를 끈 닦기 때문에 이 처리통이 없어요. 이 번 처리통이란 말은 앞에 천장부터 이제 생기는 거를 요 이 번 처리통에 넣어서 바깥으로 빼내는, 빼내는 목적을 있어요. 근부를. 근데 구보다나 그 대동 같은 게 이게 없어서 흔들지 밑에 바로 떨어져요, 근부리. 그래서 풀어져서 뒤로 넘어나오고, 얘는 요리 또 따로 빼가지고 바깥으로 버리는 거예요.
예,
그 장치입니다. 예.
예, 예, 예. 어, 그러면은 저 세탁기 내일 이렇게 해갖고 해놓을게요. 알겠습니다. 예.
너는 붙어가요.
하면 이 스크루를 다 바꿔서 다 조립해가 왔잖아요. 예.
여기 칼이, 요 칼이 있어요. 요 안에. 요 칼이 여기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보통 일자로 이렇게 달리는데 요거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노타리, 설탕 노타리 날면 걸로 이렇게 삐딱하게 돼 있어요. 그러는 거를 한목에 똑같이 있으면 똑같이 가면 내가 힘들잖아. 요 대각선으로 이렇게.
종년에 죽겠다, 안 맥히고.
확실히
또 아까 뺐는 건 여기 베어링 칼이 여기 바로 케이스에 있는데 요 하얀 판을 이제 다시 같이 잡아주도록. 이게 통이 백, 이게 백사십 밀리미터인데 파이프가 여기 삼각형 여기 있을 때 너무 적어서 흔들리는 거예요, 이게 판이. 또 어떤 막 삐지는 것도 있잖아요, 국제도 보면. 그래서 요거 얇은 판을 넣어가지고 같이 안에 거 요거 힐 케이스 요거하고 같이 잡아준다고. 또 앞뒤 다 그렇게 넣었어요.
베어링 길이가 더 훨씬 덜 가고
베어링도 새 걸로 이거 일상입니다, 둘 다.
시작하려면 방향하고 똑같은 거는 맞습니까?
예, 동양식 이 새끼 거예요. 예. 요 앉아서 내려보면은 저 칼이 또 한번 보세요. 길게 나오, 이래 국제급이 이렇게 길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건물이 걸리잖아요, 거기. 벽치를 활대로 때리게 되면은. 요거는 슈크로 밀어 넣으면 뭐 탁 잘라갖고.
살다 쓰는 거 꽤 오래 가, 더 오래 가겠는데.
아, 이거 천오백 마리 정도 이상 깁니다.
알았어, 종년한테 안 비고, 그거 안 비고, 종년한테 얘기하면 되고.
이게 갖다 필요 안 해.
그거 비야지, 이거, 이거냐.
이래서 누가가 퉁퉁거리고 안 하고 그대로 타고 넘을 때.
아, 쿵쿵거리는 거 조용합니다.
이거 그냥 빼, 빼, 빼가지고 빼가면서 비슷하게.
동양 오조. 그 우리 마을에서 하는 거.
예.
그 그게 해년마다 맞추는데 어떻게 비 맞고 나갔다 다 왜 동양 오조 그때 나도 살았었어.
이렇게 받으면 돼요. <laughs>
해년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했어.
진짜 약간 안,
안 한다고 내가 그거 오조.
조용하잖아요, 가는 게 쿵쿵 안 걷고.
아, 이쪽은 약간 안, 잘 비리게 안 비려도 돼.
정답.
아, 그 하나에 진짜로.
됐어? 바로 들어가자.
아, 이따 약간 안, 아, 이따 비리게 안, 시간 없고 안 비려도 돼.
아, 지워. 어, 무거워. 어, 그거 들으라고 이거 무게 섞어놔요.
어, 간단하구만.
이렇게 이렇게 기대치 비싼데 간단해.
보통만. 저, 저걸 저, 저렇게 좋게 좋구만.
그렇게 조립을 다 해가왔죠.
아, 저를 해야, 진짜.
더 시끄러 시간 걸려.
요것도 요거 철판이 얇아가지고 요거 하면은 우리가 요 하다 보면 찢어지는 것도 있고 막 그래.
야, 아야, 가다가 돈값 돼.
요거 짧아지는 힘이 대단하거든요.
그러면은, 가면 돈값 된다고. 확실히, 고용 없고. 한번 그러면 돈이 되려니까, 한번 돈값 돼, 돈값은.
그랑게 다 아, 여기서도 어떻게 이렇게 앞에서도 하던데 뭐 이게 이거를.
어, 졌다, 진짜. 누가, 누가 콤바인 안 되지면 종이한테 얘기해갖고. 누가, 진짜. 한 번 더 있을게.
이거 우가 꼭 공부하고
어, 이거 사장 있고,
이춘미 새끼 작년부터 안 비어서 나 아파갖고 지금 뒤지 뒤진데 그다음에 안 해.
작년부터 안 주세요. 어, 이거, 나는, 어, 안, 내가 씨발 일을 시키고 이런, 밖에.
난 아파갖고 안, 안 아프잖아.
요거 다는 거하고 안 다는 거하고 한 노트 아홉 마디야 너, 어, 구백 평 들어가면은 콤바인 풀에서 다섯 푸트 이상 차이 나요.
아니 사장님 도대체
그러니까 한 개 달면은 일 년에 본전 뽑고도 남는다니까요.
돈값 한다니까 사장님. 예?
예.
돈값이에요 돈값.
예, 해요. 예.
예. 뭐 내가 아파갖고 이거 나 일 안 해줘 해.
예, 올려야 됩니다.
왔다 종이 똑같단다. 정말 정말. 칠 거예요?
예, 됐어. 저게 막 확 아프게 스크루 이게 바람을 일어나. 바람이 막 나와서 뒤로 다 같이 날라와요. 예.
내가,
바로 이제 밑에 떨어지냐?
십 밀리미터 갖고 와, 십 밀리미터.
이, 이 새끼, 이 새끼 털고 내가 이거 바꿨지.
그렇죠.
어, 해놨다, 이 새끼 내가 계속 빨리 한 대 갖다 판매했잖아. 어, 지난번에.
너 그걸 준 거야?
누가 좀 죽었냐?
안 주지.
너무 많이 올리면 안 돼.
바로 이제 밑에 빠져보자.
너무 많이 올리면 너무 나와야 돼, 이거는. 걸려서 자꾸 이렇게 안으로 양이 많아지면 안 되거든요.
이거 하다 안 맞으면 내가 가져가.
예. 서리 만날수록 올려야 되고, 조벼 푸른거는 좀 낮춰야 되고, 그래요. 예. 이제 여기 들어있는 건물이 구십 퍼센트 이상 바깥으로 다 나와야 돼. 그 대신 날보하고 섞는 거 잘라서 내려가겠죠, 그죠? 예, 그거예요.
아따, 석고거만 안 먹히고, 잉.
안 먹히죠. 절대 여기서 고장 나면 백 퍼센트 내가 책임져요. 예. 그 대신에 막 철근이나 뭐 깡통이나 뭐 통발, 미꾸라지 통발 집어넣어놓고는 그러면 또 안 되고. 자, 오늘 뭐 바쁩니다. 바빠서 빨리 그냥 또 그냥 가야 됩니다. 예. 요 금방 마무리 해주고 이제 우리 저기
강원도까지 몇, 몇 시간 걸려요?
응? 우리, 우리 따로 오면 돼.
그, 아, 따라갈까?
예, 나 그냥 그 동네 게.
아, 그럴게요.
예, 예.
우리 배사장님한테 전화도 아주 한 통 못해서 여기 와서
아, 그, 지금 정신이 없어, 나 벌초하니까.
벌채한다고요?
예.
아, 예. 잠깐만. 사장님 따라갈게요, 그럼요. 자, 수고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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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십시오.
뭐야?
헌거? 헌거는 우리가 가져가야지. 우리가 가져가야 다른 사람 조립해서 주지 또 가고. <laughs> 예. 원래 그러는 거. <laughs>